오, 잘 올라가요. 경사로가 십오 퍼센트 이상은 될 것 같아요. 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문가에게 솔루션을 제공하는 네오툴 인사드립니다. 저희 네오툴에서 지난 칠월 달인가요? 나르샤에 대해서 한번 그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그때는 테스트 제품이었기 때문에 자세한 제품을 소개는 하지 못했고요. 그 이후에 저희가 제조사에 어떤 어떤 부분을 개선하자 해서 이번에 대량으로 입고가 되어서 저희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네오 전동대차 나르샤인데요. 이백 킬로미터 모델 NRS 이백에 대해서 저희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유통되는 제품은 그 제품에 이제 케이씨 인증이 안 된 제품이세요. 그래서 해외 직구로 해서 케이씨 인증 안 된 충전기 배터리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직구를 용인은 하지만 사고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일로 크게 바뀐 점은요, 기존의 사 점 영에서 육 점 영으로 바뀌면서 충전기 배터리도 다 인증을 받았다. 이 부분이 첫 번째 틀린 점이고요. 사 점 영 같은 경우에는 한 사 킬로미터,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근데 인증받지 않는 배터리이기 때문에 실제 배터리의 퍼포먼스도 떨어집니다. 근데 저희가 육 점 영으로 했기 때문에 무부하 상태에서 한 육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주행할 수 있는 거리를 구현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개선된 점은요, 제품에 이제 과부하가 로드가 많이 걸렸을 때 과부하 시에도 배터리를 보호할 수 있게끔 보호장치를 내장하였습니다. 주행 방식은 우리 악셀레다를 돌리는 거죠. 핸들로 이렇게 돌리는 방식으로 운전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진과 후진을 변경할 수 있는 스위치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삼 킬로미터에서 팔 킬로미터까지 가변할 수 있는데요. 짐을 실었을 때는 팔 킬로미터까지 나오지 않습니다. 이제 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없을 때는 굉장히 빠르게 느껴지는데, 그러니까 조작을 부드럽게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 자체 중량은 삼십이 킬로그램고요. 최대 실을 수 있는 무게는 이백 킬로그램입니다. 그 다음에 상판 재질은 강화 플라스틱 상판으로 되어 있어서 가로 팔백팔십에 세로 오백팔십이라서 어느 정도 일반 대차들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뭐 이제 다른 모델 이백오십 킬로미터도 있는데 이백오십 킬로미터는 이제 뭐 틀린 게 상판이 스틸로 되어 있다. 근데 꼭 좋은 건 아니세요. 왜 그러냐면은 요즘은 강화 플라스틱이 워낙 그 재질이 견고하게 나왔기 때문에 상판이 쇠로 되어 있으면 무겁기만 합니다. 오히려 플라스틱 재질이 훨씬 사용하기에 편리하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르샤의 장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왜 나르샤 전동 대차를 써야 되느냐? 뭐 물론 안 쓰고 그냥 사람이 밀어도 되죠. 근데 굉장히 힘이 들거든요. 이제 장시간 일을 하다 보면 보통 이제 경사지나 끙끙대면서 올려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바닥면이 고르지 못하면 바퀴가 빠져서 사람이 밀어줘야 되는 힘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그러니까 경사지나 바닥면이 고르지 못한 곳을 이동할 때 굉장히 이동 대차가 편리할 것 같습니다.
NRS 이백 구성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첫 번째, 베어 툴이죠. 본체만 있는 거죠. 왜 본체만 있느냐? NRS 이백 제품은 우리 마끼다 배터리 충전기가 다 호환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끼다 배터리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베어 툴만 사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구성품인데요. 본체, 그 다음에 육 점 영 배터리 두 개, 그 다음에 충전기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배터리가 두 개가 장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배터리를 사용하시고 저녁에 충전기 두 개로 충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터리 두 개를 이 하단에 있는 그 배터리 트레이에 딸깍 소리가 나게 하나씩 하나씩 끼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측 핸들에 보시면 키가 있습니다. 키를 on으로 설정하시면 램프가 들어오는데요. 좌측에 있는 전진 버튼과 후진 버튼이 있는데 이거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측 핸들의 스로틀 레버를 아주 부드럽게 천천히 당기시면 원하시는 대로 전진과 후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바깥에 나가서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연을 하기 위해서 주차장에 나왔는데요. 저희가 그 물건을 하나에 한 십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거를 가지고 나왔거든요. 한 오십 킬로그램 되죠. 이백 킬로그램까지 탑재할 수 있는데 한번 평지하고 그 다음 오르막길에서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오르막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빨라요. 천천히, 빠르게. 이렇게 빈 상태에서도 밀 수 있는데 굉장히 어렵죠. 스로틀 레버를 당기게 되면 자동으로 올라와요. 반대로 내려올 때는 그냥 동력을 쓰지 않으시면 돼요. 이렇게 브레이크가 있으면 참 좋겠네. 자, 다시 한번 오르막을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지에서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는데, 평지에서는 그냥 이렇게 동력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일반 대차처럼 밀 수도 있겠고요. 면이 고르지 않은 곳, 부드럽게.
우리 그 저기 사이클 있죠. 모터사이클의 스로틀 레버처럼 속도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최대 빠르기가 빠르게도 나가죠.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제가 사실은 이동대차에 안 타려고 했어요. 근데 이 이동대차의 견인 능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위험함에도 불구하고 대차에 타서 경사를 올라가는 시연을 해봤습니다. 근데 전혀 문제가 없이 부드럽게 경사면을 올라가더라고요. 무거운 짐을 이동할 때 굉장히 나르샤 엔알에스 이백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네오툴은 현장에서 더 쉽게 일할 수 있는 솔루션을 찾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